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오늘은 스피드 다육 편입니다. 오늘도 스피드 다육의 예쁜 아이들 한가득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예쁜 아이들 너무 많고 가격 착한 아이들 오늘 엄청 많이 준비되어 있거든요. 어떤 아이를 <laughs> 먼저 소개시켜 드릴지 제가 지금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예쁜 아이들 진짜 많은데요. 음, 제가 예쁜 아이들 고민하고 첫 번째 영상 고민하는데 주관적인 저의 취향대로 제가 예뻐하는 요 프릴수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대박입니다. 요 프릴수연 첫 번째 요 아이 완전 목대 짱 짱 좋죠. 완전 꿀벅지를 하고 있는 요 프릴수연 어, 가격을 들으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요 아이 가격 오천 원입니다. 대박이죠. 제가 너무너무 예뻐하는 요 프릴수연 첫 번째로 보여드리는 거고요. 완전 하나같이 목대가 장난 아닙니다. 이렇게 완전 꿀벅지를 하고 있고요. 요 아이 프릴이라서 입장이 완전 환엽이면서요. 요런 아이들 입장 사이즈가 육 센티미터가 넘어요. 넘어요. 최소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하는 요 프릴수연 완전 장난 아니에요. 이렇게 목대 너무 멋있죠? 요 아이 가격 오천 원이라고 해서 정말 요 아이는 꼭 오늘 첫 번째로 나가야겠구나 한 거고요. 요 아이들은 어, 배송할 때 흙을 다 분리해서 갈 거예요. 왜냐면 요 아이들을, 이런 아이들은 가다가 다른 아이들을 다칠 수도 있고요. 목대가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요 아이는 전부 다 흙을 털어서 갈 거고요. 요 아이는 살짝 롱분에, 아니다, 롱분에다가 분갈이 해주세요. 롱분에 분갈이 하면 정말 멋있겠죠. 와, 대박이에요. 제가 수연 너무 예뻐해 갖고 <laughs> 요 아이 저의 완전 주관적으로 너무 예쁘고 가격도 좋고 해서 요 아이 첫 번째로 보여드렸어요. 너무 예뻐요. 완전 찜하셔야 돼요. 빨리빨리 찜하세요. 다음은 마블금입니다. 요즘 요 마블금이 영상에 많이 나오는데요. 이렇게 착한 가격에 나온 마블금은 본 적이 없습니다. 요 아이 지금 팔 센티미터 풀분을 꽉 차고 넘쳐서 사이즈가 대략 한 십 센티미터 정도 하는 요 마블금 돌기가 엄청 잘 들어가 있죠. 옆에서 보면 이렇게 돌기가 잘 들어가 있고 환엽인 거고요. 어, 요 아이가 어, 물이 들면 핑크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데 요 아이는 좀 더 물이 들었네요. 이렇게 지금 햇볕이 너무 쨍해 갖고 색감이 덜 보이는데요. 요 마블금이 이렇게 핑크 보라색으로 너무너무 예쁘고 돌기까지 너무너무 있어서 요 아이가 완전 특이한 엽성과 예쁜 빛감으로 사랑받는 요 마블금이 어, 육천 원인 거는 어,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? 요 마블금 아, 안 키워보신 분은 요럴 때 한번 데려가 보세요. 지금 요 마블금이 완전 핫하게 영상에서 많이 나오죠. 정말 가격 좋고 사이즈 좋고 너무너무 예쁜 마블금 육천 원이에요.
다음은 사랑무 칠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사랑무는 꾸준하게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죠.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. 색감 보세요. 너무 예쁘죠. 완전 보라보라해서 너무 예쁜 요 아이는 한 몸 아니고요. 여러 몸을 합식해 놓은 아이인 거고 밥이 진짜 많아요. 요 아이 완전 요 포트가 꽉 차고 넘치도록 이렇게 어여쁜 요 아이 사랑무 한 포트에 칠천 원인 거고요. 사장님이 분갈이를 해놨는데 너무 예쁩니다. 이렇게 <laughs> 너무 예쁘죠. 이렇게 꽃바구니 화분에다가 이렇게 한 포트 넣어놨는데 너무 예쁘네요. 요 사랑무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고요. 이 사랑무는 많은 분들이 또, 어, 본인도 키우지만, 어, 다른 분 지인들한테 많은 분들이 선물을 하더라고요. 너무너무 예쁘고 이름도 예쁘고 그래서 꾸준하게 사랑받고 있는 사랑무 칠천 원이에요. 다음은 전동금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전동금은 제가 오늘 스피드 다육에 와서 처음 봤는데요. 요 아이 이렇게 노란 예쁜 꽃이 피었습니다. <laughs> 너무 귀엽죠? 요 아이 보니까 털이 보송보송 하면서 이렇게 노란 예쁜 꽃이 피는 거고, 요 아이가 금이라서 이렇게 노란색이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. 제가 요 전동금을 처음 봤고 키워보지 않아 갖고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놀놀하게 빛감이 들어있는 거 요게 금인가 봐요. 아, 대박. 이렇게 살짝 솜털도 너무너무 귀엽고요. 요 예쁜 노란 꽃도 너무 예쁩니다. 어, 지금 요 아이들 보면은, 어, 다 한 몸으로 되어 있어요. 한 몸으로 되어 있고요. 목대도 짱짱한 요 아이 전동금 한 포트에 오천 원인 거고요. 이렇게 전부 다 꽃대가 하나씩 물고 있네요. 아, 꽃대가 없는 아이도 있긴 있어요. 너무너무 예뻐요. 아, 요 털이 혹시 가시가 아닌가 하고 제가 살짝 만져봤는데 어, 가시처럼 보이기도 하고 털처럼 보이기도 해서 제가 살짝 만져봤는데 보들보들해요. 어, 가시는 아닌 것 같아요. 전동금 오천 원이에요. 다음은 파랑새 종자포트에 있는 요 아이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파랑새랑 멀로가 요즘 귀한데 요 사장님이 이천 원에 아주 착한 가격으로 데리고 왔네요. 요 파랑새들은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죠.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사랑해주는 요 파랑새, 요 쪼꼬미 종자포트에 있는 파랑새 완전 기둥이거든요. 요런 아이 데려다가 달달 굳히면 진짜 예쁘죠. 요 파랑새는 몇 포트 데려다가 합식해줘도 너무 예쁘답니다. 파랑새 이천 원이에요. 다음은 달맞이 군생 칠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아이는 지금 구 센티미터 풀분에 전부 다 쌍두로 되어 있어요. 전부 다 쌍두로 되어 있고요. 요 아이가 지금 코끝이 빨긋빨긋하고 어, 살짝 샤이닝한 펄감이 있죠. 요 달맞이의, 어, 특성이 그래요. 엽성이 살짝 이렇게 샤이닝하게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. 요 아이가 전부 다, 어, 쌍두로 되어 있는데 가격 칠천 원이에요. 요 아이가 조그만, 어, 종자포트에 외도로 있어도 가격 오천 원 하거든요. 근데 요 아이 지금 사이즈 좋고 전부 다 군생인데 칠천 원이라 해서 와, 대박이다. 요 아이 가격 진짜 좋네요 하고, 어, 깜짝 놀란 요 아이는 달맞이 군생 한 포트에 칠천 원이에요. 다음은 파인애플처럼 생겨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요 개마옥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요 개마옥이 애기 개마옥이 있고 엄마 개마옥이 있어요. 조그만 애기 개마옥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. 요 아이 지금 육 센티미터 종자포트에 있는 요 조그만 애기 개마옥은 사천 원이에요. 완전 정말 파인애플처럼 생기지 않았나요? 너무너무 귀여운 요 육 센티미터 종자포트에 있는 요 애기 개마옥 한 개에 사천 원인 거고요. 옆에는 엄마 개마옥이 있습니다. 요 아이는 지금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 풀분에 꽉 차 있고요. 이렇게 사이즈 좋고요. 옆에 아가가 달린 아가도 있고 아가가 없는 개마옥도 있는데 요 아이는 만 팔천 원이에요. 먼저 주문해 주시는 분한테, 어, 자구가 달린 개마옥 먼저 보내드릴게요. 요 아이 엄마 개마옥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. 엄마 개마옥은 높이가 대략 십일, 이 센티미터 정도 하는 사이즈 좋죠. 이렇게 옆에 자구가 붙은 아가도 있고요. 지금 보니까 자구가 안 붙은 아이도 있어요. 먼저 주문해 주시는 분한테 이렇게 예쁜 자구가 붙은 아가로 갈 거예요. 요 쪼꼬미 애기, 애기 개마옥으로 키우셔도 되고, 나는 처음부터 좀 큰 거로 키우겠다 하시는 분은 큰 거로 시키면 돼요. 어, 사이즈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이렇게 제가 비교해 드릴게요. 요 왼쪽은 애기 자, 애기 개마옥, 오른쪽은 엄마 개마옥이에요. 다음은 프랭크슈퍼클론 한 포트에 이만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. 대박입니다. 깜짝 놀랐어요. 이 아이가 지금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꽉 차고 넘치고요. 색감이 이렇게 예쁘고 대박이죠. 너무너무 멋있는 요 프랭크 슈퍼클론이 한 포트에 이만 팔천 원인 거고요. 요 아이가 얼마 전까지 오만 원에 판매했던 그 아이예요. 오늘 사장님이 완전 특별하게 가격 좋게 데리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아주 선물 같은 가격으로 요 아이 보내드립니다. 너무 멋있지 않나요? 이 아이가 프랭크 슈퍼클론인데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. 살짝 환엽이면서 엽성도 두툼하고 너무너무 멋있고 사이즈도 좋은 요 아이 프랭크슈퍼클론 한 포트에 이만 팔천 원인 거고요. 요 아이 제가 보고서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. 이렇게 사이즈 좋고 상품 좋은데 이만 팔천 원밖에 안 한다 해서 너무너무 놀란 거고요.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는 최하 오만 원 이런 거고요. 좀 더 굳혀지면, 어, 육만 원, 칠만 원 이 정도 하는 아이인데 지금 이 아이 진짜 가격 완전 오늘 선물 같은 가격으로 완전 득템, 득템할 수 있는 그런 가격으로 여러분들한테 선보이는 거고요. 이 아이 너무 멋있습니다. 완전 연꽃 같지 않나요? 이 아이는 프랭크슈퍼클론 한 포트에 이만 팔천 원이에요. 돌기 마리아 금 소개시켜 드리는데요. 이 아이는 가-, 사이즈별 가격대가 사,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이 아이 돌기 마리아 금 삼만 원, 요 가운데 돌기 마리아 금 사만 원, 요 아이 돌기 마리아 금 칠만 원. 와, 칠만 원은 확실히 다르네요. 요 아이는 단수도 많고 사이즈가 큽니다. 요 칠만 원짜리는 어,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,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사만 원 아이는 사이즈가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삼만 원은 사이즈가 한 육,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요 돌기 마리아 금이 이렇게 사이즈별 가격별 있습니까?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이 <laughs> 아, 돌기 마리아 금은 삼만 원, 사만 원, 칠만 원 옆에다가 가격을 꼭 표기해 주세요. 어, 돌기 마리아 금 이렇게 칠만 원짜리도 너무 멋있고요. 여기 사만 원짜리도 괜찮고 저는 삼만 원짜리도 멋있습니다. 요 아이들 전부 다 돌기는 잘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어여쁜 모습으로 되어 있는 돌기 마리아 금 사이즈별로 옆에다가 꼭 가격을 작성해서 주-, 적어주세요. 아이고 예쁘네요. 요 손톱 끝이 너무너무 예쁘죠. 다음은 더스티 로즈 한 포트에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아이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랐습니다. 이렇게 예쁜 빛감을 하고 있어요. 요 더스티 로즈는 보통 어, 찐 보라 이런데 요 아이는 완전 찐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네요. 요 아이가 지금 비닐포트에 있지만 완전, 어, 쌍도로 해서 너무너무 예쁜 요 아이 더스티 로즈 한 포트에 사천 원인 거고요. 너무 예쁩니다. 요 아이는 목대 있게 자라니까요. 미니 롱분에다가 분갈이 해주면 진짜 예쁘겠죠. 이렇게 뽀얀 백분과 이렇게 핑크핑크해서 예쁜 더스티 로즈 한 포트에 사천 원이에요. 레몬그라스 바이솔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레몬그라스 바이솔이 지난번에 들어왔는데 완판되고 많은 분들이 또 갖다 달라고 해서 데려온 요 아이는 레몬그라스 오천 원인 거고요. 요 아이 자구가 완전 뽀글뽀글 너무 많지 않나요? 정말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요 아이 레몬그라스 바이솔인 거고요. 요 레몬그라스 바이솔은 아, 모든 바이솔이 마찬가지지만 월동을 합니다. 월동을 하고 봄 되면 이렇게 예쁘게 깨어나요. 겨울에는 어, 겨울잠을 자는 것처럼 하엽을 뒤집어 쓰고 있다가 죽은 척하고 <laughs> 겨울잠을 자다가 봄만 되면 이렇게 예쁘게 깨어나갖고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이 아이는 정말 자구가 많네요. 이 아이들 그 정원 있으신 분들은 아니면, 어, 전원주택, 가정, 어, 일 인 주택인 단독주택 이런, 이런 데 사시는 분들은 이런 아이들 담벼락에 분갈이 해놔도 너무 예쁘겠죠. 이렇게 예쁜 이 아이는 레몬그라스 한 포트에 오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윌리엄 바이솔 삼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이 아이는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 좋아해 갖고 사장님한테 데려달라고 가져와 달라고 했던 요 윌리엄 바이솔 한 포트에 삼천 원인 거고요. 이 아이도 자구가 이렇게 뺑 돌아 있고요. 지금 이 아이가 삼천 원이지만 조금만 사이즈 크면 오천 원에 판매해도 되는데 사장님이 착한 가격에 드리는 거예요. 요 윌리엄 바이솔 꼭 윌리엄 백작 같지 않나요? 너무 예쁜 모습을 하고 있는 이 아이는 윌리엄 바이솔 한 포트에 삼천 원이에요. 지금 삼천 원 할 때 이 아이를 데려다가 키워야 돼요. 솔직히 말하면 이 정도 사이즈, 이 아이는 조금 크잖아요. 이 정도면 오천 원인데 사장님이 작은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삼천 원에 판매를 하는 거예요. 어, 알아보시는 분들은 아마 얼른 가져가지 않을까 싶은 윌리엄 바이솔 삼천 원이에요. 다음은 애플립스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애플립스가 가격이 정말 좋아졌습니다. 요 아이가 처음에 나왔을 때는 한 포트에 만 원씩 했었는데 오늘 팔천 원으로 해서 너무 착하게 드리는 거고요. 요 아이가 이렇게 사과처럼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게 물이 들죠. 요 아이 말 그대로 사과처럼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요 아이는 애플립스인 거고요. 팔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. 요 아이 가격 팔천 원으로 요 아이 너무너무 지금 짱짱하게 잘 굳혀졌고요. 예쁜 아이예요. 요 아이, 와, 요 아이는 좀 더 더 굳혀졌네요. 짤뚱하게 굳혀진 요 아이 애플립스 가격 착할 때 요럴 때 한번 데려가 보세요. 요 아이 애플립스 팔천 원이었어요. 다음은 페리도트 만 육천 원에 소개합니다. 어, 요 아이가 페리도트라고 해서 제가 깜짝 놀란 거고요. 보통 페리도트는 얼굴이 좀 커다래 갖고 한 개에 거, 거의 사천 원 정도 하거든요. 근데 요 아이는 어, 자구가 이렇게 바글바글 나오는 페리도트는 제가 본 적 없습니다. 요 아이가 완전히 오렌지, 형광 오렌지 색감으로 코크, 어, 찐주황으로 해서 물이 들면 진짜 예쁜 페리도트잖아요. 근데 이렇게 자구가 많은 페리도트는 제가 영상에서도 본 적이 없고 실물도 처음 보는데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. 요 아이가 좀, 어, 요 아이를 좀 키워갖고 달달 굳혀놓으면 얼마나 멋있을지 완전히 상상만 해도 흐뭇해지는 요 아이는 페리도트. 요 아이가 지금 십삼 센티미터 풀분에 있고요. 가격 만 육천 원입니다. 대박이에요. 요 아이도 한번 볼까요? 요 아이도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자구 많은 페리도트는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. 완전 대박이에요. 요 페리도트 데려다가 완전 처음에는 좀 키워야 되겠죠. 얼굴을 조금 키웠다가 어, 요 아이를 굳히면 완전 멋있을 것 같은 요 아이 페리도트 한 포트에 만 육천 원이에요. 와, 대박.
다음은 리틀 장미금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이 아이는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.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. 이 아이 금이라서 연한, 연한 옥색과 연한 핑크, 연한 노란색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아이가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쁘겠죠. 옆에 이 아이가 살짝 핑크색으로 물이 들고 있는데 햇볕이 쨍해서 핑크 빛감이 잘 안 나오죠. 이 아이 리틀 장미금 이렇게 자구도 잘 타는 이 아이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. 가격 오천 원이에요. 다음은 간도리스 철화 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이 아이 색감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세상에나요, 세상에나. 이렇게 어여쁜 빛감으로 물이 들고 있는 요 간도리스 철화 가격 많이 착해졌습니다. 요 아이가 제가 알기로는 가격이 그래도 만 원 이상은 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어여쁜 아가들이 만 원이라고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. 요 아이 지금 어 뭐라고 할까요? 어, 사이즈도 꽤 있거든요. 지금 사이즈 철화 사이즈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하거든요. 철화 사이즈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사이즈도 좋은데 가격 만 원으로 너무 착하게 들어온 요 아이 간도리스 철화 한 포트에 만 원이에요. 요 아이 색감 너무 예쁘죠? 다음은 아마빌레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아마빌레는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 사이즈 좋아요. 요 아마빌레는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좋아하는 아이예요. 뽀얀 백분 있고요. 핑크 라인으로 핑크 입술, 어, 찐핑크 손톱으로 하는 요 아이 아마빌레. 요 아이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데 가격 너무 착하게 나온 거고요. 요 아마빌레는, 어, 합식을 해도 진짜 예쁜 아이예요. 지금 요 아이가 살짝 물이 고파 보이는데 요 아이들, 아, 오늘 사장님이 물을 주어서 보내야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살짝 물이 고픈데 요 아이가 물 짱짱하게 먹으면 진짜 통통하고 사랑스러운 아이거든요. 요 농장에서는 출하하게 좋게 하느라고 물을 안 줘서 보내가지고 지금 요 아이가 살짝 물이 고픈데 요 아이 물 먹고 통통하면 진짜 지금보다 더 예뻐지는 요 아마빌레 한 포트에 오천 원이에요. 방울복랑 계절금 한 포트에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아이가 이렇게 노랑노랑하고 이렇게 물이 들어있잖아요. 요 아이는 계절금이라서, 어, 시간이 지나면 요 아이 색감이 없어질 거예요. 그러다가 이렇게 또 계절이 되면 이렇게 바뀌겠죠. 요 아이 방울복랑 계절금이 아니고 그냥 방울복랑이라고 해도 요 아이들은 너무너무 사탕처럼 동글동글하고 초코 빛감으로 해서 초코사탕처럼 이렇게 예뻐지는 요 방울복랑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아이죠. 요 아이 한 포트에 육천 원이에요. 아, 요 아이는 지금 보니까 적심을 해서 키웠네요. 적심 자국이 있는 요 방울복랑인 거고요. 요 아이들 와, 너무너무 귀엽습니다. 완전 초코사탕 같지 않나요? 이렇게 어여쁨. 요 아이는 계절금이 좀 더 많이 들어갔고요. 와, 이렇게 계절금이 이렇게 복숭아 빛감으로 색감이 예뻐지네요. 요 아이는 계절 복랑금 한 포트에 육천 원이에요.
로망 군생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이 아이는 지금 구 센티미터 풀분에 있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오두 군생으로 되어 있는 아이도 있고요. 둘, 둘, 넷, 여섯, 일곱, 칠두. 어, 최하 언뜻 봤을 때 최하 사두에서 많게는 칠, 팔두까지 되어 있는 요 로망 군생 한 포트에 오천 원인 거고요. 요 아이는 애써 물들이지 않아도 이렇게 보라보라 해서 너무너무 예쁜 빛감으로 또 자구도 잘 달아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아이 중에 하나가 요 로망이에요. 너무너무 예쁘죠? 와, 대박입니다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요 아이는 칠두 군생으로 되어 있네요. 요 아이 로망 군생 한번 꼭 키워보세요. 키우면 키울수록, 어, 어, 키우면 키울수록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이 중에 하나가 요 아이예요. 자구 잘 달고 색감 예뻐갖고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죠. 로망 오천 원이에요. 모나미 삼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대박입니다. 요 모나미가 빨간 포트에 있어서 그럴까요? 가격이 너무 착해졌습니다. 요 모나미가 그 사각 풀분했을 때 작은 게 오천 원, 큰 게 막 칠천 원 이랬었거든요. 근데 요 아이가 빨간 포트에 들어있어서 그런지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는데 가격이 전부 다 삼천 원이라서 너무너무 놀라고 있는 요 모나미, 적게는 쌍두에서 많게는 오, 육두까지 되는 요 모나미 한 포트에 삼천 원인 거고요. 요 아이는 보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오두로 되어 있습니다. 세상에나, 정말 세상에나죠? 아니면 이렇게 쌍두로 얼굴 두 개 이렇게 깔끔하게 있는 이런 아이도 예쁘네요. 요 모나미, 어여쁜 모나미 한 포트에 삼천 원이에요. 다음은 나나후크미니 군생 대박입니다. 너무 예쁩니다. <laughs> 요 아이 가격부터 말씀드리자면 만 삼천 원인 거고요. 요 아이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. 화분이 요 아이 십팔 센티미터 풀분인 것 같고요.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는 요 나나후크미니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죠. 요 아이 가격 만 삼천 원인 거고요. 자구가 많어요. 많아요. 이렇게 요 아이는 가운데에서 자구가 완전 뽀글뽀글 나오고 있죠. 와, 대박이죠. 세상에 너무 예쁩니다. 수형도 예쁘고요. 너무 예쁜 요 나나후크미니 완전 사랑받는 국민다육 군생인 거고요. 요즘 국민다육 군생이 인기가 짱이잖아요. 어렵게 구해온 요 아이 나나후크미니 군생 요 아이 한 포트에 만 삼천 원이에요. 사이즈 대비 주수 대비 가격 너무 착하게 들어온 나나후크미니 만 삼천 원이에요. 모노케로티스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모노케로티스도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국민다육 중에 하나죠. 요 모노케로티스의 매력은 뒤에 엽성이 이렇게 세로로 줄이 가는 거죠. 너무너무 예쁘죠. 요 아이 지금 빨간 포트에 사이즈 좋게 되어 있고요. 한 포트에 이천 원인 거고요. 요 아이도 합식해줘도 예쁜 아가예요. 요 아이는 좀 더 물이 들어있네요. 이렇게 뒤에 입장 빨갛게 세로로 줄이 되어 있어 멋있는 엽성. 요 아이는 모노케로티스 한 포트에 이천 원이에요.
다음은 델토데리움 소개시켜 드립니다. 이 아이는 빨간 포트에 있고요. 지금 어, 꽃대를 다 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아마 오렌지, 노랑, 노랑 오렌지 꽃이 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고요. 이 아이 한 몸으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자구도 많고 꽃대 예, 꽃이 피면 엄청 예쁠 것 같은 이 아이 델토데리움 이천 원이에요. 이 아이 제가 오늘 처음 봤는데 꼭 완전히 그런 신도? 신동? 그런 것처럼 꽃이 피지 않을까 싶고요. 이 아이가 탑돌이처럼 생겼어요. 완전히 이렇게 이 아이는 꽃이 조금 덜 있는 것도 있고 꽃대 많은 것도 있는데 이 아이 꽃이 피면 아, 한 몸 아닐 수도 있어요?
한 몸이 아닐 수도 있어요. 예, 예.
아.
정확하게 너무 뽑아봐야. <laughs>
<laughs> 사장님이 한 몸이 아닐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아, 맞다. 빨간 포트들은 합식해 놓은 게 많으니까. 아, 이 아이는 한 몸이 아닐 수도 있는 이 아이 델토데리움 한 포트에 이천 원이에요. 핑크 프리티. 와, 대박입니다. 이 아이 핑크 프리티 이렇게 쌍두로 되어 있는 군생, 아니 뭐죠? 묵은둥이 이 아이들 한 포트에 이천 원입니다. 대박입니다. 이렇게 목대 좋은 아가들, 이 아이들 빠른 찜이 필요해요. 와, 이 아이는 삼두네요. 이렇게 이런 아이를 어디서 이천 원에 구입할 수 있을까요? 보통 어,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이 이천 원인데 이렇게 목대 있고 묵은둥이들은 최소 오천 원씩은 받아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사장님이 착한 가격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 이 아이는 핑크 프리티 한 포트에 이천 원이에요. 루츠 천 원입니다. 이 아이도 지금 비닐포트에 있고요. 이 아이는 살짝 물이 들고 있고 지금 보니까 이 아이들이 전부 다 거의 다 분지를 하는 건지 꽃대를 물은 건지 헷갈리네요. 꽃대 같기도 하고 분지하는 것 같기도 한 요 루츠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요 아이 한 포트에 천 원이에요. 계속해서 천 원짜리 <laughs> 요 아이는 라이멘 칠리예요. 요 라이멘 칠리는 자구도 잘 달고요. 요 아이는 거의 다 금 발현을 하는 아가 중에 하나가 요 라이멘 칠리인 거고요. 살짝 펄감이 있어요. 요 아이는 저도 키핑장에서 세 개 합식해서 키우고 있는데 요 아이가 정말 폭풍 성장해요. 성장도 잘하고 어, 너무너무 무난하게 잘 자라는 아이예요. 오, 세상에 너무 예쁘죠? 단수도 엄청 높은 요 아이는 라이멘 칠리 한 포트에 천 원이에요. 다음은 양진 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<laughs> 요 양진 지난번에 요 비닐포트에 있는 아이 이천 원이었었는데 요 아이는 굳혀지지 않았다고 사장님이 천 원이라고 천 원짜리를 배달해주는 택배해주는 데는 제가 알기로 요 스피드 다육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요 천 원짜리 보통 빨간 포트도 배, 택배 안 해주는 데 많거든요. 근데 사장님은 여기 비닐 포트까지 대박이지 않나요? 요 양진 빨갛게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요 양진 한 포트에 천 원이에요. 아유 세상에 너무너무 예쁘죠? 양진이었어요. 오늘 스피드 다육에서 예쁜 아이들 보여드렸는데요. 요 마무리도 제가 좋아하는 요 프릴수연 앞으로 왔습니다. 너무 예쁜 프릴수연 보여드리고 오늘의 영상을 마칠게요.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